사 주간 미각 리셋을 했더니 완전히 삶 자체가 리셋이 됐다고 <laughs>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그것을 도와준 시크릿 솔루션, 이제 그 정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도전자가 이렇게 그냥 아주 전도사가 됐을 정도로 <laughs> 미각과 체중을 건강하게 리셋시켜준 바로 오늘의 시크릿 솔루션은 바로 요겁니다. 어이.
뭐예요?
어, 이것도 레몬즙인가?
야, 오늘은 뭐 그냥 주인공, <laughs> 주인공입니다,
어, 그냥 오늘 주인공이네.
아, 레몬이네.
주인공.
아.
그러니까 아까 레몬 올리브유였는데 또 레몬.
독무대.
음.
레몬, 레몬.
어, 독무대네.
네.
예.
아, 진짜 도전자분이 매일 아침에 레몬즙에다가 올리브유를 마신 건데 영상으로 봤을 때 아까 중간중간에도 뭐 또 마시는 거였단 말이야.
또?
내가 액체 같았거든. 그럼 뭐 레몬즙을 더 먹은 거예요?
네네네.
뭐예요?
네.
또!
네.
레몬즙에 플러스 레몬즙이야?
아. 아, 그리고 가끔 이제 식욕이 올라온다 이럴 때는 그렇게 한 번씩 더 먹었어요.
음. 음.
아.
그러면 그 포만감 식욕이 가라앉더라고요.
아.
아, 그냥
어, 이걸 솔루션으로.
어, 그 물에 타서.
네.
예.
물에 타서.
도전자분이 사 주 미각 리셋을 하는 동안에 아침 공복에는 아까 얘기했던 레몬즙과 올리브유를 드시게 했고요.
네.
그리고 평상시에 제가 중간중간에 신 걸 먹자 그랬잖아요. 이 레몬즙을 뭐 음식이 있으면 타서 먹어도 되고요. 아니면 물을 타가지고 그냥 드시게 한 겁니다.
음.
만약에 뭐 샐러드 먹는 거면 거기다 넣어도 되고요. 그래서 이 레몬즙을 식단에 추가해서 먹게끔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시크릿 솔루션 영상에서 가려져 있던 게 바로 똑같은 레몬즙입니다.
어이쿠야, 저 삼보사님.
네, 그래서 물에 타 드시도록 해서 신맛에 가진 장점들을 혈당 낮춰주고 당을 분해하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했고요. 또 레몬이 가진 강력한 항산화 물질 성분들로 인해서 아까 염증 수치들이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야.
오늘 이 레몬즙은요, 그냥 보통 맑은 레몬즙하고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네, 좀 진해요.
예, 이것은 완전히 통째로 레몬 껍질까지 착즙을 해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색깔이. 아, 그래서 이제
예, 특별히 껍질까지 사용한 레몬즙을 이제 시크릿 솔루션으로 제안한 이유가 있죠, 주소연 선생님.
음. 어.
네, 이 도전자가 드신 레몬즙은 레몬 껍질까지 통으로 착즙해서 과육은 물론이고 또 껍질이 가진 각종 영양소를 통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한 건데요. 이 레몬즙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혈관 건강, 염증 등에 도움을 주는 건 이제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레몬 껍질에는 과육보다 더 풍부한 비타민씨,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체내에 쌓인 각종 노폐물과 나트륨을 끌고 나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껍질까지 잘 챙겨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네, 실제로 이 레몬 껍질에는 과육보다 더 풍부한 비타민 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레몬 백 그램을 기준으로 과육과 씨에는 비타민 C가 사십육 점 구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레몬 껍질에는 비타민 C가 무려 오십팔 점 오구 밀리그램이나 들어 있습니다. 또 게다가 플라보노이드, 그다음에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제 성분 역시 풍부한데요.
오.
이런 항산화제 성분들이 체내 염증을 줄여줘서 우리 다이어트 하는 데 큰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물론 이제 말은 저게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껍질까지 갈아져 있는 게 있나 하는데 이게 그렇다고 하니까 그건 먹기 편하겠는데 그럼 맛이 더 어떻게 세지는지 어떤지 우리가 한번 또 직접 테스트 해볼까요?
예.
먹어봐야겠지요. 예.
자, 레몬을 이제 통으로 착즙한 레몬즙이 있는데요. 요게 이제 물에 탄 거겠죠.
네네네.
평상시 이것도 그냥 음료 물처럼.
물 대신 물, 물 먹을 때 물 대신에 이렇게 먹었을 때 목 넘김이 편해요.
아, 아, 아하, 네네.
부드럽게 넘어가고.
아니, 유미상 씨는 또 뭡니까?
선생님 왜 이렇게 크시죠? 오백 씨씨.
네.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하.
예.
요 정도 물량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물량에 요만큼 정도가 짜서 이제 들어가는 거라고 하는데
네.
오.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음.
원액은 어떨까요?
아.
어, 오늘 한번 가시죠. <laughs> 시원하게.
아!
그 정도예요?
<laughs> 먹을만해!
<laughs> 어.
먹을만해! 사서 먹는 걸 권하겠습니다. 네, 어우. 넣어보자.
배가 불러서 안 돼.
어.
음, 뭐 이건 네.
괜찮은데?
너무 상큼해요.
네.
음.
텀블러에 시원하게 레몬수 타가지고 당기면 여-, 여러모로 건강에 좋겠네요.
음.
약하게 해서 그런가.
그러네. 아까 그 정도가 레몬 하나를 통째로 껍질까지 다 한 거라고 합니다.
아, 아까 요 정도 양이 그거 다 갈아야 이만큼 나오는 거였던 거예요.
음.
어.
근데 이거 아까 이거 드시고 도전자분이 살도 빠지셨는데 염증 수치까지 좋아지셨잖아요. 근데 이 레몬즙이 염증 개선에 도움을 준 건가요?
물론 도움이 됐는데요. 레몬 과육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물론이고 레몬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와 리모넨 성분이 풍부한데요. 리모넨 같은 항산화 물질은 몸을 늙고 병들게 하는 체내 산화 과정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몸의 염증을 막아주는 항염 효과가 있었습니다.
음, 근데 말이죠. 아까 요 신맛이 당을 낮추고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얘기를 우리가 듣긴 했는데 도전자분이 딱 드시면서 아, 이게 이럴 때 레몬즙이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 요런 경우가 또 확실히 있긴 있었어요?
그 입맛이 당길 때.
아, 중간중간에.
네, 중간중간 입맛이 당길 때, 심지어 야식이 땡길 때도 이렇게 좀 속 쓰릴 것 같은데 그냥
아하. 그걸 이거로 돼요?
와.
야식이?
기분 탓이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식욕을 조절해줘요, 신맛이.
아니, 신기하네.
자, 레몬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한데요.
아 진짜요.
이 펙틴은 식욕 호르몬 조절을 해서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음.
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 렙틴 호르몬을 정상적으로 컨트롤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음.
우리 몸에 렙틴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면 식욕이 억제되고 포만감을 유발하게 해주지만 렙틴 수치가 정상 이상으로 높아지면 저항 반응이 일어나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게 해서 자꾸 먹게 되거든요. 이 비만인 사람들의 대부분 이 혈중 렙틴 농도가 상승해 있기 때문에 이 렙틴 농도를 적당히 유지해 줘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신맛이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야, 그래요.
네.
아하, 신기하네.
실제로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을 정상으로 돌리는데 레몬즙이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과체중인 여성을 대상으로 레몬즙을 칠 일간 섭취하게 했는데 혈청 렙틴 수치가 삼십칠 점 삼 퍼센트 감소해서 완화된 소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듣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레몬즙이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신기 여러 가지 있을 텐데 레몬즙이 특히 더 다이어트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건지 그게 또 궁금합니다.
맞아, 맞아.
네, 이 레몬의 신맛뿐만 아니라 레몬 자체의 영양 성분 중에 체중 감소에 도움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
바로 에리오시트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에리오시트린 성분이 지방을 분해하고 축적을 억제해서 지방세포의 크기를 감소시켜줍니다.
아.
쥐의 지방세포를 보실 수 있는데요. 화면 속 갈색 알갱이가 바로 지방세포입니다. 이렇게 지방세포가 촘촘한 쥐에게 레몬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지방세포 크기가 눈에 띄게 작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실험 결과를 통해서도 이 레몬즙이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 도전자분 잘 들어주십시오. 한국 여성을 대상으로 일주일간 이 레몬즙과 다이어트 식단 섭취를 함께 섭취한 결과 이 평균 체중 육십구 점 오 킬로그램에서 육십육 점 구 킬로그램으로 단 일주일 만에 이 점 육 킬로그램이
호호.
와.
감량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 아, 신기하네.
또 체지방률 또한 삼십팔 점 일칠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사오 퍼센트로 줄어들었고요. 이 외에도 체질량 지수, 즉 비엠아이와 허리 둘레 또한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신맛이 혈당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했는데 그럼 아까 레몬즙도 혈당 높으신 분들이 먹으면 이제 낮춰주는 건가요?
네.
어, 그래요.
네, 맞습니다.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레몬에는 구연산, 유기산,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음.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 또 혈당 안정에도 도움을 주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실험에서 과체중인 여성을 대상으로 레몬즙과 다이어트 식단을 일주일간 섭취하게 했는데요.
어.
실험 결과 이 당뇨 수치인 당화 혈색소와 혈청 인슐린 수치가 감소했고요. 결론적으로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아, 야.
아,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우리 여성분들 기미 주근깨 비타민 C 많이 먹으면 되게 좋다.
신기하네.
그렇지.
피로회복이 좋다. 피부도 막 그렇다고 하는데 혹시 그런 것도 좀.
저 아까 전에 그 before 보셨죠?
예, 예.
피부가 엄청 들고 일어났었거든요.
거기까지, 예.
뭐가 요렇게 빨갛게
어, 예.
네.
네, 얼굴 비슷해.
엄청 들고 일어났었는데 딱 시작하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할머니들이 첫 번째 했던 얘기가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
예.
어.
음, 피부가 좋아졌다.
진짜 좋아하시네.
네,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
어. 아.
맑아졌다.
야. 이건 뭐 이거 하나만 봐도 예.
이게 도움이 되나 보네. 어.
주 선생님 그게 관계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실제로 레몬즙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C가 피부 색소를 침착시키는 멜라닌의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또 레몬즙은 피부톤뿐만 아니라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데요.
음.
실험을 통해 사람의 피부 세포에 레몬즙을 투여해보고 관찰한 결과 만성 염증 관련한 효소는 감소하고 또 피부를 탱탱하고 촉촉하게 해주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은 증가했고요. 피부 상처를 개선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아, 맞아. 우리 근데 다이어트 하면 피부가 검해지고 다크서클 쭉쭉 내려가고 피부 더 안 좋아지거든요.
네.
어.
근데 신맛 다이어트 하면서 레몬즙까지 챙기면은 기미도 빠지고 피부도 너무 좋아지겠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쭉 보니까 말이죠. 이거 다이어트에 혈당에 염증에 피부도 좋아지고 노화도 좀 방지 도움이 되고 레몬즙이 정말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쯤 되면 오늘은 농담이 아니라 그냥 물 대신 이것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어, 맞아요.
진짜 이 정도 아니에요?
진짜로. 물 대신.
주의사항이 있습니까?
네, 이 아무래도 레몬즙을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과 메스꺼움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으니 적정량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역시나.
또 이런 식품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거나 임산부나 수유부는 전문의와 상의하신 후 섭취하시는 걸 추천합니다.